하나님께서 이번에 하나님께서 이 포커스 미니스트리에 예수복제소 6명의 정말 너무나 귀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6명의 캠프생을 보내주셨어요. 저희가 이걸 준비할 때 하나님, 저희 포커스 미니스트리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믿음의 못자리판이 되겠습니다. 주님 영혼을 보내어 주십시오 라고 제가 기도하고 준비했는데 하나님께서 눈에 넣어도 안 아픈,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신 예수님까지 보내주신 그 영혼들을 저희들에게 보내주셔서 2주 동안 정말 다양한 형태의 다양한 이유로 이곳에 왔어요. 그렇지만 올 때는 달랐지만 갈 때는 지금 수료식 오늘은 한 가지예요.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싶다. 이제는 크리스찬만이 아닌 그냥 크리스찬 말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고 싶다라는 귀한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비전을 가지고 이 수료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6명의 수료생들을 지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 전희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자, 그리고 4학년 최예지, 중학교 1학년 이은찬, 중학교 2학년 황혜진, 중학교 3학년 류동규, 고등학교 2학년 김사라. 이 시간 수료증은 우리 IM 선교회 대표이신 마이클 조 선교사님께서 와주셔서 그 native speaker시잖아요. 그래서 예, 완전 완벽한 발음으로 수료증 해주셨습니다.
자, 제가 인도식인데요. 제가 인도식 이렇게 I'd like to read it for you guys. Do you understand what I mean? 자, 하겠습니다. Certificate of completion. 그쵸? Certificate of the completion. This is certified that we on John.
휘혼전.
Hyun John has successfully completed the International Missions Gospel Disciple Calling Camp at Daegu Focus Ministry, the Republic of Korea from July 25th, 2022, August 5th, 2022. 자, 다른 분들은 다 동일합니다. 자, 이름이 예지 초이. 예지 초이. Alright. 자, 음창윈. 네, 아우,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혜진황. 그래요. 수고했다. 그 다음에 동규현. 동규류. 그래요. 오케이. 잘했어요. 박수. 세라핀. 오케이. 그래, 예쁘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우, 박수 앉읍시다. 마이크 좀 주세요. 마이크를 주세요. 야, 이게 저희 굉장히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수료하는지도 몰랐었어요. 수료하는지도 몰랐는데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하니까 참 너무 감사하네요.